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여, 우리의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하늘 천군 무리의 지배자이신 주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느님, 모든 의로운 자손들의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광대한 창조물로 채우셨도다.
당신 앞에 세상 만물이 떨고 놀라며 당신의 힘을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나 당신의 자비로운 언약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어 인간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나이다.
주여, 당신은 참으로 동정이 많으시며 오래 참으시고 자비가 크십니다.
당신은 손을 거두사 우리의 죄를 벌하지 아니하십니다.
주여, 당신의 자비가 크심으로 죄인들에게 용서를 약속하셨으며 그들이 지은 죄를 뉘우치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믿고 호소합니다.
주여, 나는 죄를 지은 죄인이오니 나의 사악함을 내가 너무나 잘 아옵니다.
주여, 그러므로 당신께 이 기도를 바치오니 주여 용서하소서. 나를 용서하소서.
나의 죄로 멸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땅끝까지 정죄하지 마소서.
주님은 뉘우치는 자들의 하느님이시니 당신의 자비하심을 내게 보여주시리이다.
나는 비록 쓸모없사오나 당신의 크신 자비로 구원하소서. 내 일생 끊임없이 주님을 찬양하리이다.
하늘의 모든 권세가 당신을 찬미하여 노래하며 영광은 세세 영원히 당신의 것이옵니다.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 나의 하느님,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일을 많이도 하셨으니 당신과 비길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그 이야기 세상에 알리려 하지만 그 하신 일 이루다 셀 길이 없습니다.
짐승이나 곡식의 예물은 당신께서 아니 원하시고 오히려 내 귀를 열어주셨으며
번제와 속죄제를 바치라 아니하셨기에 다만 엎드려 주님께 아뢰옵니다.
나를 들어 두루마리에 적어두신 대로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이 몸 대령하였습니다.
나의 하느님, 나는 당신의 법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기뻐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당신의 정의를 알렸습니다.
주께서 아시는 대로 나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정의를 내 마음속에 숨겨두지 않고 당신의 진실하심과 구원을 알렸습니다.
당신의 사랑과 진리를 그 큰 모임에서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독서의 말씀은 루가의 복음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이 아기를 가진 지 여섯 달이 되었을 때에 하느님께서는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동네로 보내시어 다윗 가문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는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은총을 가득히 받은 이여 기뻐하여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하고 인사하였다. 마리아는 몹시 당황하며 도대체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그러자 천사는 다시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 너는 하느님의 은총을 받았다. 이제 아기를 가져 아들을 낳을 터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 아기는 위대한 분이 되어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에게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시어 야곱의 후손을 영원히 다스리는 왕이 되겠고 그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하고 일러주었다.
이 말을 듣고 마리아가 이 몸은 처녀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자 천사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성령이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감싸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나실 그 거룩한 아기를 하느님의 아들이라 부르게 될 것이다. 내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라고들 하였지만 그 늙은 나이에도 아기를 가진 지가 벌써 여섯 달이나 되었다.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은 안 되는 것이 없다. 이 말을 들은 마리아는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주님이신 우리 하느님, 당신은 영광과 영예와 권능을 누리실 만한 분이십니다.
당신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당신의 뜻에 의해서 생겨났고 또 존재합니다.
당신은 죽임을 당하셨으며 당신의 피로 우리 죄값을 치러
모든 민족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로부터 사람들을 구해내셔서 하느님께 바치셨습니다.
당신은 그들로 하여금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한 왕국을 이루게 하셨고 사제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들이 땅 위에서 왕노릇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옥좌에 앉으신 분과 우리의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께서 찬양과 영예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토록 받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사순 사주간 토요일이자 성모 수태고지 축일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 마리아에게 아기 예수님의 잉태를 알려준 그런 날이죠. 이제 앞으로 구 개월 후면 여느 아기들과 마찬가지로 아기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태어나실 것입니다. 수태고지 축일인 오늘이 삼월 이십오일이지요. 앞으로 구 개월이 지나면 십이월 이십오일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성탄절이 됩니다. 이처럼 기쁜 날 우리는 한 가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천사 가브리엘이 성모 마리아를 찾아온 사건, 이것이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벌어지는 사건이라는 그러한 믿음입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 역시 또 하나의 성모 마리아라는 그러한 고백에 기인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을 잉태하는 그런 시작점에 놓여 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대림절이라는 기간 동안 그분의 태어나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 기다림은 인류를 향한 보편적 구원 이면에 있는 나 자신이라는 그런 개인의 구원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두 가지 구원을 별개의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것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오늘 예수님의 잉태를 나의 신앙적 경험으로 끌어올 수 있는 것이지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아기 예수님을 맞이한 마리아는 하느님의 구원 사역의 동역자로서 우리 신앙인들의 모범이 됩니다. 마리아는 성탄 이후 예수님의 모든 삶에 동행을 합니다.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또 죽음의 위협에 이집트로 피신하신 순간에 동행하였습니다. 할례를 받으시고 또 성전에 바쳐지셨던 순간에 또 성인이 되신 후에 공생애에도 늘 동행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아들이 겪은 그런 십자가 죽음에 동행함으로 예리한 칼에 찔리듯 쓰라린 고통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마리아는 참으로 하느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거룩한 삶에 자신의 삶을 포개었죠. 이와 같은 마리아의 삶은 분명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삶임을 믿습니다. 마리아와 같이 천사 가브리엘이 전한 기쁜 소식을 받아들이고 또 앞으로 오실 주님의 삶을 함께 살아갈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축원하며 오늘 본 기도를 함께 다시 한번 바치겠습니다. 주 하느님, 천사의 예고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성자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육신 하심을 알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은총을 내리시어 주님의 십자가 고난으로 이루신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천사의 예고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성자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육신하심을 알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은총을 내리시어 주님의 십자가 고난으로 이루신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로 사탄과 죄악과 질병과 죽음을 완전히 이기시고 승리하셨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도우심으로 사랑하는 교우들의 병을 고치시고 강건하게 하시어 마음과 몸의 모든 고통과 질병을 없애시며 모든 죄를 사하시어 주님을 진심으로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